뜻이 뭐냐면 우리법 연구회 이름을 박시환 대법관이 지었습니다. 그걸 말하는 겁니다.
자, 그러면 박시환 그 판사가 작성한 이 문장, 요 문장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
예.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
동의하지 않으세요? 그럼 박시환 정신을 구현하는 거 아니겠네요.
네.
그죠?
저는 그런
그런데 왜 블로그에서 내렸어요? 글을 왜 삭제했습니까?
하도 하도 많이 예.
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, 블로그에. 그런데 하도 비판을 받고 삭제하는 거예요. 왜 그렇게 비겁하세요?
아,
본인 생각을 냈으면 블로그에 넣어놔야죠.
저는 판사기 때문에 논란이 계속된다면 그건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.
삭제하는 거예요. 그러면 욱하는 성격이세요? 국민의 예의가 아니면 블로그를 안 써야죠.
예, 그 글을 쓴 거에 대해서는, 그 글을 게시한 거에 대해서는 저도 많이 그 뒤에 좀,
헌법재판소에 헌법재판관이 되시겠지만 헌법재판이 되시면 욱해서 글 올리지 마세요.
아, 글을